안녕하세요. 힐링쌤입니다. 오늘 하루 많이 힘들고 짜증나는 일 있으셨죠? 괜찮아요. 아무 일도 안 해도, 아무 말도 안 해도 그냥 지금 이 순간 이 노래만 같이 들어요. 마음이 조금은 괜찮아지길 바라며 이런 사연이 온다면 가상 사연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조용히 울고 싶었던 밤. 익명 마흔두 세 직장인 서울. 사연 내용. 요즘은 아무도 없는 밤이 더 좋더라고요. 누구랑도 말하고 싶지 않고 그냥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요. 회사에서도 괜히 웃고 집에 와서도 괜찮은 척, 그게 너무 익숙해져서 정작 나 스스로는 점점 무뎌지는 기분이에요. 사람들 앞에선 멀쩡한데 이상하게 밤만 되면 눈물이 나요. 무슨 이유였는지도 모르겠는 눈물인데 그냥 그 순간에 울고 싶어져요. 아무 말도 필요 없고 그저 내가 지금 울고 있다는 걸 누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혹시 가능하다면 그런 노래 만들어주실 수 있을까요? 조용히 나를 안아주는 그런 밤을 위한 노래요. 이 노래는 여러분을 위한 작은 위로입니다.
창밖엔 비가 내려 조용히 내 맘처럼 불 꺼진 방 안에 나만 남아 괜찮은 척이 힘이 들어요. 오늘 하루 웃었던 나는 사실 조금 울고 싶었죠. 괜히 눈물이 나는 밤엔 그냥 아무 말 없이 있어줘요. 그냥 울고 있는 나를 안아줘요. 이유 몰라도 괜찮다고 말 한마디 없는 그 밤에 공기처럼 곁에 있어줘요. 세상 누구보다 나 자신이 서러울 때 조용히 마음을 감싸주는 그런 노래가 돼줘요. 사람들 틈에서 웃고 돌아서면 텅 빈 마음, 익숙해진 괜찮다는 말에 내가 사라져 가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참아낸 감정들이 이 밤엔 쏟아져 내려요. 하루를 꼭 껴안아주듯 지금 이 순간만은 울어도 돼요. 그냥 울고 있는 나를 안아줘요. 그 어떤 위로도 없이 흘러가는 눈물 그 자체로 나를 이해해줘요. 내가 내 편이 되어주지 못할 때 당신의 노래가 나를 안아주는 밤이 되어 고마웠다고 말해줄게요. 비가 그치면 나도 조금은 괜찮아질까요? 오늘만큼은 그냥 이렇게 울게 둘래요.
들려드린 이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 한 켠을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해주었길 바랄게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때 편리합니다. 세상 모두가 내 편이 아니어도 나만은 나를 꼭 안아줬으면 해요.
오늘은 그냥 이렇게 누워 있어도 돼.
여기 힐링쌤은 언제나 조용히 여러분 편이에요.
햇살도 바람도 내 맘 몰라줄 테니 괜히 눈물 날 것 같은 하루 끝에서 나 혼자만 조용히 나를 안아줘.
사연을 모집합니다. 힘든 마음, 외로운 마음, 힐링쌤과 함께 노래로 풀어보세요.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를 기다립니다. 선별된 사연은 노래로 만들어 영상 공개 후 사연 당사자님께 보내드립니다.
힘들면 그냥 울어도
그럼 오늘은 그냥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.